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이재용 삼성 부회장이 옥중에서 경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의 반도체 공장을 미국 텍사스에 지금 많이 크게 짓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짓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텍사스에서는 20년간 세금 감면한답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 텍사스는 난리가 났다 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삼성의 이재용 부회장도 정신 차려야 됩니다. 한국에 있으면은 당신 설 자리가 없어요. 빨리 이 세계를 이기려고 하면 세계 1인자가 되려면은 삼성 본사를 미국으로 옮겨야 됩니다. 그러면은 당신이 살아가는 대한민국에서는 1인자가 될 수가 없어요. 세계에. 우리나라 지금 반도체 공장 해가 증설해서 뭐 얼마나 우리가 많은 일자리 창출이 되고 삼성을 못 죽여서 응? 이 정부가 지금 이렇게 나왔으니까 그것뿐입니까? 대기업들이 기업을 못하도록 만들고 노조가 만들어지가지고 첫날 만날 데모하고 집회하는데 대한민국에서 어느 놈이 기업하겠어요? 기업하는 미친놈들이지. 그러고 정부에서도 기업들을 홀기 잡을 때는 잡고 또 풀어줄 땐 풀어주고 양면으로 해야 되지. 무작정 잡아넣고 무조건 잡아 제재를 하려고 하면은 누가 기업하겠어요? 문재인 정부가 지금 5년이 다 돼가는데 이래가 해가지고 나라가 뭐가 됐냐 말입니다. 경제가 좋았습니까? 일자리가 좋았습니까? 부동산이 좋았습니까? 부동산은 지금 아파트가 전국적으로 지금 40% 50% 다 올랐습니다. 부산 같은 경우에는 지금 60% 올랐습니다. 그래서 정권을 아무나 잡는 게 아닙니다. 대한민국 국민들 선택 한마디 한 번 잘못해가 손 하나 잘못해가지고 이 나라가 이렇게 망하겠다는 겁니다.
이 당 저 당 보지 마십시오. 당을 보지 마십시오. 정말 우리나라를 나라를 위해서, 국가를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누가 헌신하고 누가 했으면은 우리나라가 번창하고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어떤 가는 나라가 될 것이냐, 그거 먼저 생각하세요. 내 편이 뭐 간첩도 좋고 살인자도 좋다 이래 비면은 국민투표 할 필요가 없는 거 아니냐 말입니다. 앞으로 정권이 바뀌면 몇천 명이 공무원들이 깜빵에 갈 수 있습니다. 공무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라를 위하고 국민을 위해야지 정권에 붙어서 하면은 안 된다는 겁니다. 경찰이든 검사든지 판사든지 공무원들 나라와 국민만 생각해야지 왜 정권을 생각하고 정권에 허수아비 노릇을 하느냐 말입니다. 공무원들이. 그래서는 이 나라가 발전도 없고 이 나라를 다시 당신들이 공무원이 평생 할 수도 없는 거고 언젠가는 당신들 아들 자식한테 물려줘야 될 이 나라 아닙니까? 얼마나 거기에 차후까지 생각을 해야지. 우선간에 당신들이 그 자리에 있다 해서 마음대로 행동해서 되겠어요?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대기업들이 지금 자동차고 조선소고 올 지금 6월달 되면은 거의 문 닫습니다. 그럼 대한민국 일자리 어디에 있어요?